사진 제공 현대자동차 인사이트 황기현 기자. 현대자동차가 국립과천과학관과 공동 주최하고 국립부산과학관이 후원하는 어린이 상상 모터쇼 작품 공모를 실시한다. 27일 현대자동차는 제3회 브릴리언트 키즈 모터쇼에 전시될 참가 작품 공모를 실시한다고 밝혔다. 브릴리언트 키즈 모터쇼는 어린이들이 상상력으로 그린 자동차와 스토리를 실제 모형 차량으로 제작 및 전시해 세계 최초 어린이 상상력 모터쇼란 타이틀로 2016년 처음 개최됐다. 이후 매회 전시장 방문객과 작품 공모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회가 거듭될수록 그 인기가 더해가고 있다. 사진 제공 현대자동차. 지난해 열린 행사에서는 관람객 40만 명, 공모 작품 1만 5천 건 이상이 참가했을 정도. 이러한 열기에 힘입어 올해 열리는 제3회 브릴리언트 키즈 모터쇼는 경기도 과천시와 부산광역시에 위치한 국립과학관과의 협업을 통해 고객들에게 재미와 함께 과학교육적 가치도 제공한다는 방침이다. 제3회 브릴리언트 키즈 모터쇼는 오는 11월 27일부터 12월 30일까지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열리며 2019년 2월부터 6월까지 국립부산과학관에서 전시가 이어질 예정이다. 키즈 모터쇼는 유치부, 초등학교 저학년, 고학년부로 나눠서 진행한다. 참가를 희망하는 유치원생부터 초등학생 어린이는 누구나 27일부터 8월 13일까지 키즈현대 홈페이지를 통해 작품 접수를 할 수 있다. 뉴스1 2030년 미래의 상상 자동차를 그려주세요란 주제로 진행하는 키즈 모터쇼 작품 공모에 제출된 작품들은 자동차, 창의, 과학, 미술 분야 등 각계각층 전문가들의 4차례에 걸친 심사를 통해 본상 수상작 143점과 키즈 모터쇼에 전시할 최종 7점을 선정하며 결과는 8월 23일 발표할 계획이다.
올해부터는 브릴리언트 키즈 모터쇼의 높아진 위상과 인기를 반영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이 신설돼 풍부한 상상력으로 미래의 상상 자동차를 그린 어린이 한 명을 선정해 대상을 수여할 예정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현대차 관계자는 미래 성장 세대인 어린이들의 자동차에 대한 무한한 상상력을 응원하고 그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자동차 브랜드의 책임이라고 생각한다며 브릴리언트 키즈 모터쇼는 성장 세대를 대상으로 하는 현대자동차의 대표 캠페인으로서 올해는 글로벌 성장 세대 대상 캠페인으로 발전시킬 계획이라고 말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